한경 아르떼TV
주요 삼화음 미래도
우리는
미래도시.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우리 장쌤과 영민쌤이 신박한 네, 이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제가 서울 올라온 지 이제 칠 년 됐는데요.
네.
그동안 이사를 네 번 했습니다.
칠 년 동안 네 번?
네.
오, 그거 굉장히 많이 한 건데 그러면?
네, 한 이 년 살면 이사하고 이 년 살면 이사하고 했었는데, 네, 그런 게 제일 크죠.
계약 기간 때문에 그런 겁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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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셨어요, 이사할 때?
일단 작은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요.
아, 혼자 이- 있으시는 거니까 짐이 그렇게 많지는 않겠네요?
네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조금 넓은 집으로 이사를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짐을 옮길 때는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너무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가구들을 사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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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땡땡에서 가구들을 막 사와가지고 조립한다고 엄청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칠 년 동안 네 번. 우리 장쌤은 이사 많이 해보셨어요?
저는 최근에는 좀 많이 머물고 있는데 저도 이사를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었어요. 뭐 유학도 가고 하니까 국제 이사도 하게 되고 이사는 네, 많이 경험했죠, 진짜.
음, 음. 그렇죠.
국제이사. <laughs>
국제이사는 어떻습니까?
국제 이사는 어, 뭐라고 할까요?
네.
싸갖고 갈 수 있는 짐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컨테이너로 해야 되는 건가요?
비행기 안에 어, 그렇죠. 그, 물론 이민 같은 경우는 그럴 텐데 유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최소한 짐을 간소하게 가니까 제가 두 번째 유학 갈 때가 이제 미국이었는데 미국에 이제 공항 픽업을 나왔던 이제 교회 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아니 유학 오시는 분 짐이 왜 이렇게 없어요?
네네. 그쵸. 음.
이러는 거예요.
아무래도 또 혼자 있으니까 또 그렇지 않나요?
음, 그리고 또 이제 프랑스 유학을 한번 경험해 보다 보니까 어차피 한국에서 바리바리 들고 싸가나, 어?
남자고. 음. 맞아요.
거기 가서 사나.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렇게 칠 년 동안 네 번 이사를 하시면서 뭐 음악을 많이 들으셨어요? 이사하는 동안?
오히려 정리할 때 음악을 많이 틀어놓죠. 예, 짐 옮길 때는 뭐 음악을 틀 그런 시간도 없고 바쁘기만 하니까.
아, 정리할 때. 그쵸. 당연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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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땡땡 것들을 조립할 때 조용하면 심심하니까 드릴 소리와 함께 음악을 틀어놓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장쌤은 이사할 때 음악을 많이 듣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사는 네, 저는 이제 아무래도 유학지에서 이사는 거의 혼자 하게 되잖아요. 음, 그리고 최근에 했던 이사들도 제가 신혼집으로 이사하는 것도 저 혼자 했었어요.
그렇죠.
네, 와이프 집 옮기는 거, 제 집 옮기는 거 그냥 그 조그만한 차이.
어, 예, 예.
그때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음악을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사할 때 들으면 좋은 음악, 어떤 음악들이 있을까요? 영민쌤.
우선 이사라는 단어 자체가 좀 분주함을 좀 느끼게 하잖아요.
음.
저는 그래서 좀 분주함 속에서 그 분주함을 조금 대변할 수 있는 음악들을 몇 개를 선정을 해봤는데,
그럼 반대대로 뭐 좀 차분한 음악인가요?
아닙니다. 저는 분주함은 분주함으로 이열치열.
분주함, 분주함으로?
네.
네.
그래서 우선 바흐의 음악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흐의 음악 중에서 인벤션 일 번.
저 바흐 음악을 들으면 짐 정리를 할 때 굉장히 아, 여기다 놨으면 뭔가 이만큼 간격을 띄어야 되고 뭐 이런 <laughs> 느낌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음. 음.
네.
같아.
음.
톱니바퀴처럼 약간 이렇게, 이렇게 정확한 그런 음악들이잖아요.
그렇죠.
비슷한 맥락으로 또 바흐의 평균율 일 번에 이 번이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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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 청소 청소.
네, 이런 음악들이 좀 이사를 할 때 너무 어울리지
<laughs>
음.
않나.
괜찮은데?
그거 괜찮네요.
네.
그릇, 그릇 <laughs> 이런 거.
그릇 <laughs> 막 이렇게 올리고 또.
여기서 조금 더 발전을 한다면 혹시 저랑 숨 한번 같이 쉬시면서 박수를 한번 딱 칠 수 있으실까요?
네. 네. 그럴게요.
음.
아, 그렇죠.
음.
네, 라벨의 이제 피아노 협주곡 일 번 첫 시작이 딱 하는
네. 네. 그렇죠.
음.
순간에 우리의 이사가 시작된다.
네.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음.
네.
이 세 곡을 한번 이렇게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음.
그러니까 뭔가 빨리빨리 정리를 하, 그거 들으면 빨리빨리 정리를 할 것 같고, 응.
맞습니다. 마치 이삿짐 센터 직원 같은 그런 느낌으로. 네.
뭔가 이렇게 그걸 들으니까 여기 있는 걸 빨리 저쪽으로 옮기고 싶고, <laughs> 어, 여기는 먼지도 빨리 닦고 싶고 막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자, 우리 장쌤이 고른 곡은 어떤 곡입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사하면 어떤 느낌이 이제 드느냐. 정든 곳에서 떠나가는 게 아쉬운 이사가 있고 새로운 곳으로 가는 게 너무 설레는 이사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그렇죠.
물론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이사는 어떤지 어, 제가 확실히 할 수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유학지에서 짐을 뺄 때는 떠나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 컸어요.
음.
어차피 내가 돌아가야 되는 곳은 한국이고 익숙한 집으로 돌아가는 거였기 때문에 그때 했던 이사는 정말 저한테는 이걸 남겨두고 가야 되는구나라는 아쉬움이 너무 컸던 이사였었어요.
음. 음. 음.
프랑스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집주인하고 계약을 할 때 집주인하고 집 상태를 이렇게 점검을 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벽지는 무슨 색깔이고 콘센트는 다 나오고 있고 여기에 램프 놓여져 있지, 이거를 딱 정한 다음에 이사 나가는 날, 한 일, 이 년 살고 이, 삼 년 살고 이사 나가는 날 그게 그 자리에 그대로 똑같이 있는지, 모든 전원선은 다 들어오고 벽지에 못 박은 흔적은 없는지 이런 걸 집주인이랑 체크하는 걸 état des lieux라고 해요.
어. 음. 음.
그래서 안 돼 있으면 벌금을 문다거나
그러니까.
음.
어, 좀 돈을 내게 되는데, 그걸 기다리면서 이제 정말 이 마지막 순간 내가 삼 년간 시간을 보냈던 이 집을 떠나야 되는구나라고 집주인을 기다리면서 이어폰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엉엉 울었던 곡이 있어요. 어. 이제 마지막이야. 물, 어, 너무, 너무 떠나가는 게 아쉬운 거야 정말.
왜 울었어요?
이, 네, 이, 이 남겨두고 가는 이 공간이.
떠나가는 게 아쉬워서 단지? 그게 떠나가는 게 아쉬워서 우는 건지 아니면 이제 집주인이 오는데 어떡하지?
음. 어, 어째
<laughs> 이거
<laughs> 벌금 나올 것
나, 나, 나 막,
이거
같은데. <laughs>
어, <laughs> 나 이거 정말 어, 개판 쳐놨는데 어떡하지?
망치질한 거 어떡하지? 이거 야 여기 장판 뜯어놨는데 어떡하지?
어.
이거 걱정한 거 아니에요?
그랬을 수도 있어. 사실 제가 집을 조금 험하게 쓰긴 했거든요.
그럴 수도 있, 예. 예.
어, 그래서 집주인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 했었는데, 남겨두는 것에 대한 아쉬움과 또 이제 가는 곳에 대한 설렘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한국에서 미국으로의 이사는 정말 설렜어요.
유학지도 한번 경험해봤고 이제 이 박사만 끝나면 이제 민간인의 신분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학생이 아니라. 그래서 가는 발걸음이 너무 기뻤어. 저곳에 뭐가 있을까? 나 저곳에 가리라.
아.
집도 안 구해놓고 그 그냥 학생 호텔에 머물면서 집을 보러 다녔는데도 그 이사가 새로운 세계에 왔던 나에게 너무 큰 힘을 줬었어요.
음. 근데 그거는 장쌤이 워낙 갖고 있는 이 성격이 좋으니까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정신이 많지 보통 사람이라면 겁내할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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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을 수도 있어요. 저를 라이드 해줬던, 처음에 호텔에 내려뒀던 사람이 가다가 정착장을 보라 그래요. 간단하게 물건들 사고 며칠 버틸 수 있는 음식 사라고. 제가 그때 맥주를 샀거든요. 그랬더니 그분이 오랫동안 정착 도우미를 해오면서 정착 장 볼 때 맥주 사는 분, 어, 장쌤밖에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이제 알코올의 힘이지 않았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그 에따델리오 할 때 전에 들으면서 우셨다고 했잖아요.
음. 네. 음.
그 곡이 어떤 곡입니까?
네. 어, 네. 제가 그 곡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아, 그래요? 오늘은 또 이 장쌤과 영민쌤이 또 연주도까지 준비를 해 주셨는데 이 장쌤이 들으면서 울었던 곡이 어떤 곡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곡은 굉장히 편안한 곡이에요. 네. 이 노래가 히사이시 조의 For You라는 곡이고요.
어. For You.
어, 사무라이 키즈라는 영화에 삽입된 곡이에요.
음.
어.
근데 음악 자체가 슬프네요.
네.
네.
심지어 이 곡에 쓰인 사무라이 키즈의 영화의 부제가 물의 여행자야.
어. 물의 여행자.
어, Water Traveler. 어.
아, 어, 짐 다 치우고 텅 빈 집에서 들으면 눈물 날 것 같다고.
네, 딱 그 느낌이에요.
음.
짐 다 싸고 이제 이삿짐 센터 아저씨 들어와서 싹 나가고 빈 공간에서 핸드폰으로 들으면 또 거기에 울림이 있잖아요.
어. 응.
그렇게 들으시면서 벽, 그렇죠.
살짝 연기 가능하십니까?
벽지 한번 쓰다듬으면서 고마웠다. 이런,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런, 그런 느낌으로 앞에 처음 살짝.
어, 고마웠다.
어, 공허해. 아, 공허해.
음.
예전 추억들도 막 생각나면서.
그죠.
예.
이거 정말 들으면 웁니다.
벌금 내고 들으면 더 슬플 것 같은데요.
벌금 내고 들으면 또 <laughs> 슬프고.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곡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새로운 세계로 간다. 입니다.
음.
따라라리라라. 이거는 싸우자인데?
그렇죠.
어.
덤벼라 세상아.
덤벼라.
어, 나 미국 간다.
싸우자다. 어.
어, 이러면서 음.
어떤 세상에도 와라. 내가 가겠다 이거 아니야.
<laughs> 그죠.
그죠?
야구장 가면은 많이 하는 그런 노래.
그렇죠.
음.
<laughs>
빠라라라라라. 예. 응원가로도 많이 쓰이는.
네.
저는 또 재밌었던 게 공항에서, 시카고 공항에서 제가 유, 유학지에 가는 샴페인 공항이라고 조그만 공항이 있는데 거기에서 지도 교수님을 만났어요. 나 유학지 도착하는 날 인터뷰 왔을 때 얼굴은 봤으니까.
음. 음. 음.
근데 하필 제가 미국 유학 간다고 가방에 백팩에 담배만 넣어갖고 간 거야.
음. 음.
<laughs> 한 다섯 갑 정도를.
음.
<laughs> 근데 이제 선생님이랑 얘기하면서 뭘 꺼내다가 가방을 딱 열었는데 담배가 툭툭 떨어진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그 선생님이 별로 말이 없는 입이 무거운 사람인데 학교에 자기 너무 신기한 거 봤다고.
어. 어.
이번에 new student가 왔는데 가방에 담배만 하나 가지고 갖고 왔더라.
어.
<laughs>
이 곡만큼 꼭 들어야 되겠다.
음.
하나만 딱 선택해 주신다면, 영민쌤.
어, 저는 이 이사를 분주함이라는 의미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분주함의 끝이죠. 이제 트-, 트루먼 쇼라는 영화를 보시면은 그 도시의 분주함에 흘러나오는 음악이 하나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어떤 음악입니까?
바로 모차르트의
도시의 분주함.
네.
터키 행진곡입니다.
네. 네.
음.
이 곡은 수백 년 전에 만들어진 곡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도시랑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곡이 도시에서 도시로 가는 이사에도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이 곡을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음.
음.
약간 그 곡이 주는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좀 활발하고 활기차고 어떻게 보면 좀 정신없는 그런
음. 음.
네.
느낌도 좀 나서 이사에 가장 어울리는 곡이다.
네.
이사할 때 들으면 이 곡 같은 느낌이 난다.
네.
네, 좋습니다.
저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이사니까 오피 이십사 번으로 골라볼까? 아니면 이사팔 해서 오피 팔 번 쪽으로 골라볼까?
<laughs> 어,
아니면 쇼팽 이십사 개 프렐류드 중에 팔 번을 골라볼까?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뭔가 의미를 드리면 좋겠다, 이사에.
음.
그래서 미니멀리스트 그 테리 라일리라는 작곡가가 있어요. In C라는 곡을 골라봤습니다.
인씨?
In C.
인씨?
네, 그러니까
성이, 성이 인씨인가요?
성이 인씨인가요?
<laughs>
장씨, 김씨, 뭐 최씨.
<laughs> 둘이 닮아가고 계세요 지금.
<laughs> 그래?
<laughs> In C는 뭐냐면 in 안에 in, in the 뭐 할 때 in이고 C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C, 어, C키 안에.
인씨? 네. 어. 어, 인. 시키?
나는 네, C키 아내라는 <laughs> 그렇죠.
시키 안 해? 그러니까 다장조 안 해?
다장조 아내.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오, 딱 맞다. 어, 다장조 아내.
다장조 안 해. 어.
어, 그러게 죄송합니다.
테리 누구라고, 누구라고요?
어, 테리 라일리. 네, 테리 라일리 혹은 테리 릴리라고도 읽는데 어떤 작곡가냐면 미니멀리스트예요.
라일리? 어. 어떤 작곡가입니까? 음.
미니멀리즘 곡인데 어, 미니멀리즘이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오십 년대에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유행했던 음악 사조인데 지금도 굉장히 이제 영향력 있는 음악 사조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음.
이 미니멀리스트의 곡을 이제 왜 골라봤냐면 일단 그 사조 중에, 예술 사조 중에 우리가 미니멀 라이프라고 얘기하잖아요. 미니멀리즘처럼 살자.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에도 영향을 준 몇 안 되는 예술 사조 중에 하나예요. 어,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가 뭐냐?
음.
조금 버리고 이사할 때 제일 고민하는 게 뭐예요?
버려야 돼.
이거 버릴까? 어, 늘 영원히 살 것처럼 껴안고 살잖아요.
음.
안 쓸 걸 알지만 비싸서 못 버리겠어.
어. 응. 응. 응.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음악이 미니멀리즘 음악이구나.
어.
어, 이 음악의 매력처럼 비우자. 어떤 어, <laughs> 그죠?
다장조 안에서?
다장주 안에서.
<laughs> 다장조 안에서?
인시, 인시,
네, 다장주 안에서.
이걸, 예, 인식.
인시.
어,
네.
<laughs>
그랬었죠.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사 갈 때 버리는 미니멀리즘의 곡이 훨씬 좋으십니까? 아니면 또 새롭게 간 곳에서 분주하게 살아가기 위한 모차르트의 터키 행진곡이 좋으십니까? 자, 오늘은 장쌤의 승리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갑자기 이렇게?
<laughs> 자, 이사 갈 때는 버리셔야 돼요.
<laughs> 음.
버리셔야 되고요. 이사뿐만이 아닙니다. 인생 살 때도 마음에 담고 있는 것들 버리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경 아르떼TV
주요 삼화음.
우리는
미래도 시.